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둥지팔사입니다. 오늘 마룬섭의 일 등 포춘이와 이 등 우리 폭군 아트, 아프리카티비에서는 아트픽 형님으로 예, 활동하고 계신데 리네오스 유적에서 지금 한번 일 대일을 해보려고 합니다. 뾰로롱. <laughs> 끝나기 전에 내가 먼저 쳤어. 어, 긴장했나봐요. 죄송합니다. 피닉스의 자존심이 걸린 싸움입니다. 만약에 내가 지지? 이거 캐릭터 삭제한다. 제 캐릭터 아닙니까? 가자. 요게 이제 비셋을 했을 때. 근데 뭐 이번에 크리 안 터짐. 이게 왜 크리가 안 터지셨냐면 치명타 회피 확률이 삼 점 오 퍼센트짜리 사파이어를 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치명타가 안 터지신 건데, 그러면 이번엔 제가 A셋을 끼고 한번 해볼게요. 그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. 요 치명타 회피 확률에 이 사파이어를 착용한 것과 아닌 것의 차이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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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명타 회피 확률! 준비 꼭 합니다. 와, 확실히 확실히 혼파를 찌니까, 혼파를 끼니까 혼팔 차이가 있네. 어, 뭐야, 나, 내가 또 죽냐? 내가 또 지냐? 아, 아까 그러면 일방적으로 이긴 거는 뭐지? 아까 채팅으로 워 치명타 안 터진다 라고 말씀을 하시긴 하셨었어. 어, 그건 치명타 회피가 잘 나왔었던 건가 봐. 전설 펫으로 치명타 피해 증가 이백 퍼센트를 넘긴 캐릭 일 대일을 한번 해봤을 때 결국에 아처끼리의 싸움은 치명타 피해 증가가 어마어마하게 영향을 준다.